안녕하세요. 셀퍼럴 다람쥐입니다. 아직도 선물 거래하시면서 셀퍼럴 연동 안 하셨습니까? 셀퍼럴은 더 이상 선택이 아니라 트레이더라면 반드시 챙겨야 할 필수 도구입니다. 매수든 매도든 어떤 버튼을 누르시든 수수료는 즉시 빠져나갑니다. 즉, 거래를 시작하는 순간부터 이미 마이너스로 출발한다는 뜻입니다. 이 구조는 오랜 기간 동안 트레이더들이 알게 모르게 손해를 보게 만드는 시스템이었죠. 이 손해는 어디로 갈까요? 고스란히 거래소의 수익 혹은 레퍼럴 파트너의 주머니를 채우는 데 쓰입니다. 결국 내가 흘린 땀은 남의 이익이 되는 구조, 이제는 바꿀 수 있습니다. 그 해답이 바로 셀퍼럴입니다. 셀퍼럴 플랫폼은 다양하고 그만큼 혜택과 이벤트도 제각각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얼마나 안정적이고 얼마나 오래 운영되는가 하는 부분입니다. 그 중에서도 테더포유는 가장 오래되고 안정적으로 운영되는 플랫폼 중 하나입니다. 모든 트레이더에게 최대 구십칠 퍼센트 수수료 혜택을 제공하며 내부자조차 접근할 수 없는 에이피아이 연동 방식으로 운영되어 보안도 철저합니다. 또한 거래소와 공식 협업을 맺어 서비스가 단순 이벤트가 아니라 영구적으로 지속됩니다. 테더포유 사이트에서 제공하는 페이백 계산기를 통해 지금까지 놓친 수수료가 얼마인지 직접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몇십 달러일 수도 있고 몇만 달러일 수도 있습니다. 이제는 수익만 바라보지 마시고 수수료까지 관리하십시오. 영상 끝까지 함께 하시고 이벤트에 참여하시면 최신형 아이폰과 맥북을 받아가실 기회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셀퍼럴 연동을 위해서 먼저 지금 채널 더보기에 있는 테더포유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테더포유는 가장 안전하고 편리한 트레이더 중심 수수료 환급 플랫폼입니다. 채널 더보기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면 테더포유 홈페이지에 가입할 수 있는데요. 빈칸 설명란을 참고하여 회원가입을 완료해주세요. 회원가입 시 추천인 코드 구사공팔공팔을 꼭 입력해주세요. 추천인 코드 구사공팔공팔을 입력하셔야 셀퍼럴 연동을 통한 수수료 환급이 가능합니다. 테더포유에 가입을 하셨다면 지원거래소 메뉴에서 테더포유와 공식 협업을 맺은 거래소 리스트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 얼마나 payback을 받고 수수료를 할인받을 수 있는지 확인 가능합니다. 테더포유 지원 거래소 리스트에서 자신이 이용하는 거래소를 선택하고 테더포유 공식 레퍼럴 링크를 통해 거래소 회원가입을 진행해주세요. 공식 레퍼럴 링크를 통해 가입하실 때 꼭 테더포유 공식 레퍼럴 링크가 맞는지 확인 후 회원가입을 해주셔야 payback 신청이 가능하니 주의해주세요. 테더포유 my page에서 거래소 추가를 누른 뒤 테더포유 레퍼럴 링크로 가입된 거래소의 유아이디를 연동해주시면 됩니다. 연동해주시면 환급은 실시간으로 가능하며 테더포유만 이용해도 참여가 가능한 이벤트들을 꼭 참여해서 보상도 챙겨가세요. 최근 수수료 환급 플랫폼들이 많아졌는데 다른 플랫폼보다 오래되고 환급 혜택도 많은 테더포유에서 안전하고 편리한 수수료 환급 받아보세요.
지금까지 셀퍼럴 다람쥐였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